환우 여러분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정보가 좋으시면 많이 공유해 주세요. 얼굴 사진, 본명, 생년, 지역명을 공개하신 후에 공부를 시작하세요. 유령회원은 바로 강퇴합니다. 밴드 검색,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에서 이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가을철에 먹는 밥상이에요. 지금 이건 뭐냐고요? 그냥 새싹이에요. 새싹. 새싹에다가 파프리카. 지금 소스는 뭐냐고요? 소스는 레몬청이에요. 레몬청. 얼마나 됐어요, 기간이? 한 달쯤, 한 20일 정도 지금 이거 만들어 놓은 지가요. 제가 이거 만들 때 언젠가 영상 한번 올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먹고 있어요. 근데 기가 막혀요. 뭘로 만들었느냐고요? 꿀이죠, 꿀. 밤꿀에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밤꿀 맛도 좋지만 이제 이거 이제 여기서 이제 제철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지금 꿀을 먹을 때잖아요. 예, 꿀을 먹을 때고 저 레몬은 뭐예요? 레몬 속에 들어있는 저 성분들은 뭐예요? 유일하게 아세요, 그거? 신맛 나는 건 전부 다 산성이 들어있지요. 모든 식품에 다 그렇습니다. 아셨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저 레몬은 시작부터 우리 몸속의 변화까지 알카리성이라는 거 아셨어요? 그래서 음식 성질을 알고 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프신 분들은요. 그래서 이제 새싹, 예, 이것은 어때요? 이제 생식이라고 표현을 해야 맞아요. 예, 여기에서는 뭐예요? 저 속에 들어있는 살아있는 유기 광물질이 전체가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참고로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 몸에다 주는 녹색 요 식품에서 우리 몸속에 주는 비타민C라는 게 있어요. 예, 이것을 움직이는 그 자체가 우리 몸속에 인슐린이라는 것인데요. 밖에서 우리가 인위적으로 먹는 비타민C 있죠. 예, 이것도 우리 혈관까지는 같이 들어가요. 여기 새싹에서 나오는 비타민C도 혈관까지는 같이 들어가요.
그런데 혈관에서 우리 세포 속으로 들어올 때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유기광물질이 무엇이고 무기광물질이 왜 안 좋은가? 무기광물질은 어디에 들어있는데요? 제가 쉽게 하나 풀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주스를 만들었다고 봐요. 생즙을 냈다고 봐요. 그 생즙이 20분, 15분, 20분이 지나가버리면 유기광물질에서 무기광물질로 바뀌어버려요. 아, 광물질이 뭐냐고요? 아, 그냥 우리 이 시중에 있는 광산에서 나오는 거 똑같아요. 우리 몸속에 철이 들어있죠. 철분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게 밖에 있는 고철이나 똑같은 철이에요. 그런데 어떤 이온화 되어서 우리 몸속에 들어올 뿐이지 똑같은 철이다 이 말이에요. 예. 이온화 됐기 때문에 좀 달라지기는 하겠죠. 예. 인, 구리, 뭐 이런 것들 다 광물질들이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무기광물질일 경우에는 이미 죽었다 이 소리고요. 유기광물질은 살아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블루베리나 이런 생아로니아 이런 것들을 식사하고 같이 먹거나 어떤 즙에다 같이 넣어서 갈아 먹지 말라. 갈아 먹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 그 안에 또 어떤 성분이 철분들을 다 방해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길들을 정확히 알고 음식을 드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예, 제가 우리 아픈 분들이니까 그런 걸 정확히 알고 드시라고. 자, 이제 이건 뭐예요? 이것은 제가 고기를 안 먹는 사람이니까요. 이제 고기를 먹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나중에 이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뭐예요? 김치, 김장김치에다가 두부에다 버섯, 예, 해서 해놓은 거고요. 이것은 지인께서 보내주신, 예, 고구마대, 예, 이건 호박, 이건 이제 뭐예요? 색깔이 또렷하죠. 근데 성질이 차가운 거예요. 이게, 예, 여기에서 유일하게 성질이 차가운 거. 예. 그리고 이제 이것은 뭐예요? 맑은 된장국. 예, 맑은 된장국인데 이 된장 만든 과정이 아주 정말 천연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생선을 치대서, 예, 재놨던 된장. 그리고 이것은 뭐예요? 자, 대추, 아니, 저 마늘, 알밤을 비롯해서 오곡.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이제 뭘 따져야 돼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장사를 했느냐? 예, 장사를. 제가 장사했어요? 이거 얼마나 들까요? 돈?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궁중식이에요? 아니요. 우리가 그냥 저렴하게 우리 주변에 있는 걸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여기서 하나 이 꿀이 돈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기분이 나쁘실란가요? 꿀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물론 설탕에다 하면은 더 저렴하겠죠. 근데 설탕은 절대 우리 이런 거에 혼합을 해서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사람 입에다 넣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왜 여러분들 이렇게 다 갖춰 드시고 나서 설탕 들어있는 음식 조각이 하나 입에 딱 들어와 버리면 이렇게 천연으로 먹었었던 것들이 싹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혈액에서요. 혈액에서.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 같이 건강식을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식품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께 지금 9월 오늘이 23일입니까? 17년도 가을이죠. 가을 음식이지요. 예, 가을 음식. 제가 이제 뭐 어떻게 먹고 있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병원 진료를 받고 올 때마다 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예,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오늘 아침에 예, 저 일찍 산책을 갔다 와서 했는데 좀 아침 밥상이 제가 평소에 먹는 거기 때문에요. 예, 평소에 저 이렇게 그냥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 몸에 좋았었던지 뭐예요? 열을 우리 몸에 지펴줘야 되죠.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중간중간에 선을 보여드리는 쑥차, 뭐 생강차, 뭐 또 버섯, 그리고 또 무슨 이파리, 그라비올라 같은 거, 또 뭐예요? 질경이, 또 상엽차, 또 해죽순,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먹지요. 퇴원 제가 1월 26일 날 수술을 했죠. 2017년도. 그리고 3월 4, 제가 3월 7일 날 퇴원을 했는데 지금까지 일반 물 한 모금을 안 먹었다라고 하면은 다 안 믿으세요. 그리고 나서 그 얘기를 하면은 우리 집사람 속된 말로 어지간히 잡았을 것이다라고 <laughs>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뭐 거짓말은 아니죠. 그런데 집사람이 그렇게 챙겨요. 제가 챙기기보다도 집사람이 먼저 챙겨요. 예, 어디를 움직인다. 제일 먼저 챙기는 게 물을 챙기는 거죠. 마시는 물. 뭐예요? 그런 차 종류. 따뜻한 종류, 차가운 종류 번갈아서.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없이 돈이 많이 들여서 구입하고 이래야 할 것 같으면, 제가 애초에 이거 시작 안 했다니까요, 처음부터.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도 보시고, 저도 이렇게 먹어보고 몸이 이렇게 깨끗해지고 뭐였을까요? 100% 바뀐 식단이었겠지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맘먹기 달려 있습니다. 예, 한 가지 한 가지 지금까지 따라오신 중에도 여러분들 몸이 영 안 좋으시고 그러시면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 식탁에서 설탕을 멀리 하세요. 얼만큼이요? 딱 한 달만이요. 커피에 설탕 아니요. 절대 설탕 입에 안 된다라는 그 식이요법으로 한 달만 설탕하고 멀리 해보세요. 여러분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여러분 몸이 가볍고 쑤시고 절리고 애리는 것이 싹 없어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모르셨죠? 예, 제가 그 팁 한 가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여러분도 건강밥상 동참하시고 여러분도 건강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